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라요 바예카노와 카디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십 위의 라요입니다. 나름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상위 전력 에이티 마드리드 원정에서 승점 확보에 성공하며 저력을 보여줬던 모습이죠. 무엇보다 수비 안정화가 주요됐습니다. 물론 핵심 수비 카테나 무민의 잦은 실수와 저조한 태클 성공률은 다소 염려스러운데요. 다만 좌우 풀백 가르시아와 발리오의 공격 참여를 철저히 제한하며 측면 리스크를 해결할 점은 고무적입니다. 특히 올 시즌 하위 전력 이 팀 홈 경기 상대로 일 실점만 기록한 홈 이점도 배제할 수 없는 요인입니다. 반등한 수비진과 홈 이점을 살려 수비진의 활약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십구 위의 카디스입니다. 최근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극단적인 수비 시스템을 통해 최근 다섯 경기 모두 승점 확보에 성공한 상황이죠. 세르히오 감독의 수비 전략이 큰 성과를 내고 있는데 핵심 수비 음바예를 필두로 철저한 지역 수비가 잘 갖춰진 모양새입니다. 또한 코어라인, 페르난데스, 에메테리오의 적극적인 수비 참여도 주요한 요인이고요. 단 올 시즌 실점의 칠십육 점 칠 퍼센트가 후반 실점으로 처참한 후반 집중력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소 부진한 원정 일정을 고려하면 실점 자체를 피하긴 어렵겠습니다. 양팀은 리그 최하위권의 득점력과 지나친 수비적인 기조를 보이는 상황인데 특히 홈팀 라요는 핵심 이선 포조의 부진과 대체 전력 트레오의 부상 등 공격진의 부상 악재도 겹친 모습입니다. 단조로운 롱볼 패턴만을 선보이는 양팀 공격 플랜상 충분한 득점을 기대하긴 어렵겠고요. 단 최근 카디스의 철저한 수비 시스템은 좋은 성과를 거두는 모습입니다. 코어라인 페르난데스와 에메테리오의 적극적인 수비 참여와 안정적인 포백을 필두로 조직적인 지역 수비가 갖춰진 상태입니다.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알 바야돌리드와 레알 소시에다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십일 위의 바야돌리드입니다. 직전 셀타비고 경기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무엇보다 파체타 감독의 지공 전략, 철저한 선수비, 후 역습 기조를 통해 큰 성과를 거뒀죠. 에이스 레온, 메사를 필두로 유기적인 측면 전개와 공간 침투가 이루어졌던 모습입니다. 특히 이번 일정 핵심 일선 플라타의 복귀도 예정된 상황인데 물론 리그 최소 득점 오 위에 저조한 득점력은 염려스럽습니다. 단 반등한 공격진과 소시에다드의 높은 수비 라인을 상대로 충분히 만회 득점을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삼 위의 소시에다드입니다. 마찬가지로 최근 공식 여덟 경기 전승을 기록하며 쾌조의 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팀의 꾸준한 득점력이 단연 돋보이는데요. 코어라인, 실바, 멘데스, 메리노를 필두로 특유의 적극적인 압박과 점유율 축구를 통해 상대를 수세에 밀어넣는 상황입니다. 아홉 명의 일, 이 선 채널들이 전부 득점을 기록하며 이들의 유기적인 움직임이 단연 돋보입니다.
핵심 일 선 사디크 초의 부상 이탈에도 득점을 기록하는 이들의 득점력은 의심할 여지가 없죠. 물론 최근 비야돌리드의 수비 조직이 안정화를 찾는 점은 염려스럽습니다. 단 소시에다드의 조직적인 빌드업 체계와 공격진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 득점 채널이 다채로운 상황입니다. 특히 핵심 수비 파체코, 엘로스톤도를 필두로 한 수비 조직력 역시 단연 돋보이는 모양새로 안정적인 공수 밸런스를 통해 좋은 성과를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단 다음 일정 UEL 일정임을 고려하면 소시에다드의 일반승 플랜이 유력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